네, 안녕하세요. 우행쇼의 엠씨, 오늘도 육출 육아 출근했다가 일하러 온 보육맘, 도원맘 정주리입니다. 아, 오늘도 재밌게 수다 떨어보자고요. 자, 우행쇼는 유튜브, 페이스북, 트위치 티비에서 동시 생중계되니까요. 여러분들 어, 편하신 곳으로 어디든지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길 바랄게요. 우행쇼와 함께 우행쇼! 나 오늘 좀 이쁘게 보이고 싶어서 자, 시작할게요. 여기 계신 분들 결혼하신 분들도 계시고 결혼을 안 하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어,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 결혼하면 가장 걱정되는 게 뭐예요? 어떻게 남은 평생을 이 남자와 함께 살 수 있을까? 이제 애 출산에 대한 것도 걱정이 됐고, 어! 집! 둘째 낳죠 여보야님, 집, 미니미니 집값, 손만 잡고 잔다며 집니. 맞아, 다 집이에요, 집. 거의 다 집을 얘기하셨어요. 저도 그래요. 처음에는 저도 이제 남편이랑 결혼해서 이제 또 같이 살다가 거기서 첫째를 낳고 나니까 이 집이 저, 이렇게 좁아진 거야. 그래서 다른 집으로 이사를 했어. 근데 또 둘째를 낳았어. 근데 이 집이 지금 너무 좁게 느껴지는 거야. 왜냐면 미끄럼틀 하나만 해도 이 평을 차지한다? 러닝머신 하나가 일 점 오 평? 살림살이들도 많아지고 집이 굉장히 좁아지는 거야. 지금 댓글들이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 궁금증을 해결해 주실 분을 제가 지금 바로 모셔보도록 할게요. 박종복 원장님 나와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티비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시잖아요. 저보다도 지금 스케줄이 굉장히 많으세요. 부동산 전문가님이잖아요. 어, 누가 김병만이라고 하셨나?
어? <laughs>
<laughs> 너무 닮았어.
안녕하세요. 어, 김병만 씨를 닮아서 어, 부동산계의 달인으로 통하는 부동산 전문가 박종복입니다.
오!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믿음이 확 가지 않아요? 오늘 박종복 원장님과 어, 우리 주변에 이 집 문제로 걱정하시고 고민하시는 분들과 함께 이게 해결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일단은 사연이 왔어요. 사연부터 일단 받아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예신입니다. 저는 예랑이랑 육 년 동안 연애를 했는데요. 결혼한다고 하니까 주변에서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 야, 할 거면 빨리 하지. 결혼해야 돈 모으는 거야. 그 얘기를 듣고 예랑이한테 말했어요. 내 청춘을 너한테 바쳤어. 우리 결혼 안 할 거면 헤어져. 나도 이제 삼십 대 중반이라고. 그러니까 예랑이가 그러더라고요. 나도 빨리 하고 싶었지. 그런데 집에 없잖아. 기가 막혀요, 제가 하는 건. 그 순간 예랑이 마음이 이해가 가더라고요. 그래서 친구한테 물었더니 말이 다 달라요. 야, 집은 애 낳으면 사는 거야. 야, 일단 집은 사고 봐야지. 누가 돈 있어서 집 사니? 내 집 마련의 문턱은 너무 높고 무리하지 않고 상황에 맞게 전세나 월세로 가야 할지 고민입니다. 원장님, 어떻게 할까요?
청약통장이 있다면요, 어, 행복주택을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
네. 행복주택?
어, 청첩장이 나왔다든가 아니면 예식장을 계약한 계약서가 있으면은 예비 신혼부부로 가정해서 이제 칠 년 미만이 되신 분들은 입주 일단 일 차적인 조건이 되고요.
어. 네.
이제 지난해 이천십칠 년도에 도시근로자 월 소득이 한 오백만 원 정도 됩니다.
음. 네.
월 소득이 오백만 원 정도에 미만 되는 사람들은 일단 자격이 돼요. 부부는 이제 둘이 같이 벌면은 백이십 퍼센트.
어.
아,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오, 오백이면은 이십 퍼센트니까 육백 정도를 부부가 합산해서 벌었을 경우에는 자격 요건이 돼요.
어. 네. 행복주택은 어디에 있는 거니에요? 이제 마마파파님도 궁금해하시고.
행복주택이 일단 그 대한민국 전국에 다 있는데요.
음.
젊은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 지역에 일단 공급량이 많고요. 또 인구가 적고 젊은 사람들이 많이 거주하지 않는 지역은 조금 어, 분량이 적다 보시면 되죠.
어. 네.
이런 주택이 제가 있었어야 돼요.
어.
지하에서 신혼집을 출발했어요.
어.
보증금 이백에 월세 칠만 원짜리.
어.
행복주택 있었으면 얼마나 행복했었겠어요.
그러면 행복주택이 언제부터 생긴 거죠?
팔 년 정도부터 시작했다 보시면 되고요.
아, 와, 근데 진짜 대단해요. 그때 뭐 이제 지하방부터 시작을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까지?
그렇죠. 참 우리 아내는 복 많은 남자를 만난 거죠.
<laughs> 갑자기 자랑한다고? 신청을 어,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젠 프로그램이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본인 이름, 그 다음에 성별, 그 다음에 그 나이, 그 다음에 지역을 선정하면은 본인이 어느 지역에 자격 요건이 되는지가 나타, 나와요.
네. 음. 나이. 네. 어, 비슷한 사람이 많이 몰리면은.
예. 청약통장을 얼마 기간 동안에 돈을 납부했느냐, 또 소득이 어떻게 되느냐, 또 부양가족이 있느냐, 자녀가 몇 명이냐 해서 점수를 계산하고요.
아, 네. 아,
동일한 점수가 나왔을 때는 거기서 추첨을 해가지고 이제 선정을 하죠.
네.
칠 년에서 팔 년 정도 무주택이었다면은 십육 점을 줘요.
네. 여러분들 이거 한번 같이 한번 계산해 보세요. 그럼 내가 이게 해당되나 안 되나 이게 볼 수가 있거든요.
칠 년, 팔 년이면은 십육 점.
십육 점. 그럼 나 일단 십육 점 받았어요.
그 다음에 네, 부양 자녀 수.
십육 점 받았어요. 내가 부양하는 가족이 세 명이다?
그럼 네 명, 총 네 명으로 계산해야죠.
우리 네 가족, 그러니까 저를 포함해서 하나를 더 낳을 계획이면 그냥 다섯 명으로 할까요?
네, 네, 네 명이죠. 네, 포함해서. 다섯 명이죠. 그 다섯 명으로 치면은 아우, 삼십 점이에요.
삼십 점. 삼십 점.
저축, 청약저축을 몇 년 동안 넣었느냐? 몇 년 넣었어요?
청약저축이요? 어, 이제 이 년, 이제 이 년이요, 이 년.
뭐 하셨어요? 그거 좀 열심히 넣지.
아니, 청약저축 되게 오래 했어요.
<laughs>
한 칠, 팔 년 이상 했어요. 근데 남편이 연애할 때예요. 남편이 어우, 청약저축을 뭐하러 들어? 우리 때 결혼할 때 되면은 아파트도 많고 들어갈 자리도 많고 그런데 왜 바보같이 청약저축을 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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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갖고 나 뭐 해지하라는 거야. 그래서 나는 남편을 사랑하니까 해지했지. 어,
청약 넣었던 돈은요, 그대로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돈이기 때문에 그걸 잃어버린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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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건 바보짓이죠. 예를 들어서 그 지금 보면은, 어, 청약통장 한 이 년 정도 했다. 그러면 사 점이에요.
네.
사 점.
네.
그렇지. 정주리 씨가 만약에 이렇게 됐으면은 얼마입니까? 몇 점입니까?
어, 지, 어, 오십 점이네요.
오십 점이죠. 네.
네.
오십 점이면은 거의, 거의 당첨된다 보시면 되죠.
당첨이요?
네, 기본적으로, 아, 특별시 같은 경우는 한 사십 점 정도가 당첨되고 안 되고 됩니다. 그런데 이 정도면은 경쟁률이 치열해도 거의 당첨이 된다고 보면 되죠.
어. 어. 근데 이 소득 기준이 아까 말했잖아요.
네.
부부가 합산해서 육백 점, 아니, 그러니까 육백? 근데 저희는 솔직히 프리랜서라 이게 육백이 될 때도 있고, 그 다음 달은 뭐 더 수입이 적을 때도 있고, 더 많을 때도 있고, 연으로?
예, 육백만 원 정도. 네. 그러니까 그 상관없어요. 연으로 치는 거니까 그거를 그러니까 월로, 월 그 금액이 넘으면 안 되고 월 넘으면 안 돼.
어.
일단 일 차적으로.
월이 넘으면 안 돼요?
예, 안, 안 돼요.
아, 많이 벌어도 문제고 적게 벌어도 문제네요.
그게 하나 단점이죠. 그러니까 결론은 집도 없는데 결혼해서 무슨 애를 낳느냐 이런 걱정을 하신 분들에서 거주할 수 있게끔 만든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어, 이번엔 아이 둘을 둔 경우이신데요.
네.
저희 고민 당사자랑 지금 전화 연결이 돼 있어요.
아, 그래요?
예, 한번 전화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네.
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저 주리 씨 팬이에요.
어, 감사합니다. 지금, 예, 저 옆에요. 저 부동산 전문가 박종복 원장님이 나와 계세요.
네네. 아, 네. 어, 반갑습니다.
예.
원장님 너무 만나 뵙고 싶네요.
아유,
<laughs>
진짜, 예, 지금 궁금하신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반가워요.
네네. 저는 지금 이제 결혼한 지 한 사 년 된 아기 둘 가진 엄마인데요.
어, 네.
지금 둘째를 가지면서 지금 집을 좀 옮기려고 하는데 고민이 좀 요즘 많아가지고요.
네.
지금 음, 살고 있는 집이 신혼 때 마련한 전셋집인데 지금 첫째까지는 좀 어느 정도 키울 만한데 애가 둘이 되니까 너무 애들 짐도 많고 막 장난감에 뭐에 너무 많아서 집을 좀 알아보고 있어요.
음. 네. 음.
그런데 너무 비싸잖아요.
음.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애들도 앞으로 어린이집 다니고 뭐 유치원 학교 막 들어가게 될 텐데 지금 전세다 보니까 막 이 년마다 계속 재계약해야 되고 막 보증금 올라가고 이런 생각하면 집을 사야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또 조금 더 버티고 돈을 모아가지고 가야 되나 지금 무리하는 게 아닌가 그래서 조금 어떤 쪽으로 지금 하는 게 좋을지 주변에 많이 좀 물어보고 다니고 있거든요.
비싸요. 아. 음. 아, 이거 딱 제 고민이에요. 제가 딱 아이 둘이고.
이런 게 제가 전문이죠.
아, 정말 믿음이 확 가요. 예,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 함께 우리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 제가 통화를 들어보니까 상당히 알뜰하신 분 같아요.
네. 네네.
그, 그리고 어, 조금 그 본인의 현재 처해 있는 자산에 맞춰가지고 살겠다고 과소비도 없는 분 같은데 이런 분들에서 제가 주공 아파트를 좀 추천하고 싶어요.
네. 네네. 네네.
예.
주공아파트.
예전에는 주공아파트는 약간 소외된 아파트, 그다음에 인기 없는 아파트로 평가받았었거든요.
네네. 음.
그런데 이제는 두 가지 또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네네.
아무래도 주공아파트는 면적이 넓지 않고 주차시설이라든가 집이 좀 노후됐어요.
음. 네. 네네.
살기는 불편하죠.
네.
근데 장점은 살기는 불편한 대신 금액이 크지 않기 때문에 대출을 받더라도 저, 조금만 받고도 내 집을 만들 수 있고, 지금 아마 전세금에서 조금만 보태면은 어, 집을 살 수 있을 거예요.
음. 음. 음.
두 번째, 지금 고가 아파트 재건축이 된 지역들이 있어요.
아. 네.
정말 뭐 당첨만 되면은 로또라고 얘기했던 아파트들이 대부분 보면요, 주공아파트를 재건축해서 만든 아파트들이에요.
네네네. 네. 네네.
그럼 본인이 지금 전세 이 년 될 때마다 이사 갈 거 계속 고민하는 것보다는 주공아파트의 저렴한 돈으로 내가 살고 있으면서 나중에 그 지역이 재건축이 되면은 이제 거의 지금보다는 가격이 월등히 오르겠죠.
음. 음.
그럼 재테크 수단도 되니까 일석이조를 효과를 볼 수 있는, 대지집은 좋고 도시에 노후된 아파트가 있을 뿐이지 도시 한복판에 있는 아파트예요.
네. 오. 음.
주공아파트의 장점만 얘기하면 한 시간 넘게 얘기해야 되는데 간단하게 해서, 그러니까 너무, 예.
아, 네. 저희가 삼십 분 안에 다 끝내야 돼가지고 지금 솔직히 끝나려면 오 분 남았어요. <laughs> 아직 우리 할 얘기가 너무 많은데 오늘 짧다. 오늘 한 사십 분까지 할까?
아, 어쨌든 효자 아파트입니다. 네.
<laughs> 이렇게 마무리 짓지 말고 하고 싶은 말. 진짜 돈이 없으면 이렇게 맞게 살면 되는데 우리가 너무 남들과 똑같이 살라는 그 의식을 개선해야 된다고.
그치하죠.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면 안 되는 게 삼십 평대가 없는 거야.
그치하죠.
그래갖고 사십 평대를 무리해서 갔어요. 대출을 받아가지고. 근데 저희 솔직히 내 돈은 주방밖에 없지. 주방이랑 남편이 담배 피는 저쪽 베란다.
지금 집을 사신 분들이 자기 예산에 맞지 않는 돈을 들여서 사신 분들은 말이 자기 집이죠.
음.
명의만 자기 명의지 은행 거예요.
음. 음, 맞아요. 그거 언제 갚아요?
대출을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은행 존을 시키는 거예요.
어, 갚아줘요.
어. <laughs> 내가, 여보세요. 내가 왜 그 돈을 갚아줘요?
<laughs> 돈 많으면은 아까 건물이 이만큼이라며.
<laughs> 신랑 보고 열심히 돈 좀 벌어라세요.
신랑이요 살림하겠대요. 나보고 돈 벌어오래.
<laughs>
아, 지금 많이 <laughs> 많이 배우고 혼나고 있네요. 자, 여기서 기다리시는 돌발 퀴즈 시간 돌아왔습니다.
네.
신혼부부, 대학생, 사회초년생과 같은 젊은 계층을 위해 지어지는 도심형 아파트로 젊은 계층에게 전체 물량의 팔십 퍼센트를 공급하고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한 임대료로 금액적인 부담도 덜 수 있는 이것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힌트를 드리면 앞에서 박종복 원장님이 신혼부부라면 이걸 노리라고 하셨습니다. 어, 정답 올려주세요.
오.
정답 올려주세요. 어, 이제 먼저 올려주신 분께 저희가 이제 커피 쿠폰 보내드리거든요. 아, 많이 아세요.
친정간 금자씨네요. 일 등이.
예, 신정관 금자 씨가 일 등 맞나요? 아, 네, 정답 맞습니다. 행복주택 친정간 금자씨 축하드립니다. 자, 이분께 커피 쿠폰 쏠 테니까요. 라이브 화면 하단에 주소 클릭하셔서 예, 선물 받으실 정보 남겨주세요. 어, 집에 대한 궁금증 올려주세요. 제가 그러면은 두 분 뽑아서 이따 선물도 드릴 테니까 네. 이때 물어보지 또 언제 물어봐. 지금 집이 남아돌잖아요.
네, 네, 네.
솔직히. 근데 꼭 굳이 집을 사야 하나요?
꼭 내 집에 내가 산다는 걸 떠나서 노후의 안전한 자산으로도 보여야 돼요. 은퇴 이후에 이십 년 정도로 생활할 때 삼억 오천에서 삼억 육천만 원 정도가 필요하다고 치거든요.
응, 응. 네네.
일 인이 이십 년 동안 은퇴 이후에 써야 될 돈.
네.
근데 대부분 그게 집이에요. 집은 저는 좀 뭐 무료지 않은 내 집은 있어야 된다.
산다.
네.
네네. 그래요. 이게 좀 걱정되는 것 같아. 뚱뚱해시님. 그냥 샀는데 가격 떨어지면 어떡해?
음, 그러니까 떨어질 만한 지역을 선택했던 게 일단 잘못이죠.
그걸 어떻게 알아요?
자, 첫 번째, 그러니까 부, 부동산은 이렇게 보셔야 돼요.
오를 지역, 떨어질 지역.
첫 번째, 세대수가 일단 많은 아파트를 선정하고요.
세대수가 많은 아파트를 선정을 해야 돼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대중교통이 원활한 지역.
어, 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문화시설 교육이 잘 갖춰져 있는 지역.
네. 네.
그 네 번째, 큰 평형이 아니어야 돼요.
네.
지금 대형 평형들은 가격이 많이 떨어졌거든요.
네.
그런데 중소형, 이십에서 삼십 평대들은 가격이 꾸준히 오르고 인기가 있어요.
음.
요 네 가지 정도는 원칙으로.
그러니까 외곽에 넓은 집을 택하냐 아니면은 이제 좀 이렇게 번화한데 좁은 집을 택하냐?
원래는 번화한 곳에 좁은 집이 낫죠.
어, 저희 이제 소통왕을 뽑아볼게요. 저희가 삼십 분 하기로 했는데 지금 사십육 분 했죠?
네.
많이 늦었, 늦춰졌어요.
아, 많이 그랬네요. 네.
근데 너무 재밌어서 이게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저 방송 원래 재미있어요.
어, 너무 재밌어요.
그렇죠.
오늘 뻐꾸기를.
재밌게 돼요.
자, 여러분 이제 오늘 소통왕 뽑아드릴게요. 뚱뚱 애신님과 아, 손만 잡고 잔다면 <laughs> 이 두 분 제가 선물을 드릴게요. 이 두 분에게는 정관장 엽산 보내드릴게요. 자, 오늘 부동산 전문가 박종복 원장님과 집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정부에서 좋은 혜택을 주고 저렴하게 입주할 수 있는 행복주택과 대출을 저금리에 쓸 수 있는 이 두 가지를 먼저 판단하신 다음에 오늘 그 방송이 끝난 다음에 사이트 들어가셔가지고 나에 대해서 한번 진단해 보세요.
어,
내가 과연 당첨 확률이 있는지, 내가 과연 자산이라든가 청약부터 내가 점수가 몇 점 되는지를 꼼꼼히 판단하신 다음에 저렴한 금액에 내 집 마련할 수 있고 저렴한 금액에 임대 들어갈 수 있는 행복한 나날이 됐으면 고맙겠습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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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진짜 여러분들 이거 끝나시고 한번 사이트 들어가서 다 확인해 보시도록 해요. 저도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임신, 출산, 육아에 관련된 정보들은요. 육아 종합 포털 사이트, 아이사랑 사이트에 가시면요. 여러 가지 정보들 있으니까요. 또 함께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제 마무리하면 돼요. 예, 육퇴하는 그 시간까지 어, 파이팅 하시고요. 전 이제 애 보러 갑니다. 저랑 함께 뭐 외치고 가요.
네.
자, 자, 우리 여러분은 우리 함께 행쇼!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아우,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충들이 많더라고요.
김 부장!
인생 다 이런 건가요? 나도 아이도 행복해지는 웹드라마 아이와 아이.
퇴근할 때까지 애 맡아줄 곳이 있었으면.
이것저것 검사하면 비용도 많이. 한부모 가정이 되다 보니까 혼자서 애 보랴 일하.
피디님은 전세 얼마짜리 사세요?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가 당신의 고민을 함께 고민합니다.
괜찮아요. 네, 해봐요.
지금 페이스북에서 웹드라마 풀 영상을 즐기세요.